왔다 왔다 왔다. 원 없이 않겠다 진짜. 으쌰. 들어가 있어. 가자. 너가 다 집에 가자. 톡톡이 여러분 어서오세요. 박선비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겨우내 손맛을 많이 못 봤잖아요. 이번에는 마음 먹고 손맛을 실컷 볼 수 있는 곳으로 갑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전라남도 여수 연도라는 섬입니다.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도 함께 가시죠. 반갑습니다. 세계 한 개의 냉동소 그릴은 아 맞다, 그래 줄도 한번 볼까. 예, 요새 어떤 줄이 좋습니까?
직진성이 좋고 파마 현상이 없고.
요 2.75 있니? 팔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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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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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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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고 있었어. 하트 공디. <laughs> 더러 눈빛다. 궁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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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궁디. 만져라 인간이라고 있네. <laughs> 밤에는 볼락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
아,
겨울에 손만 못 본 거 이번에 좀 충당하려고.
계속 막잖아.
<laughs> 계속 꽝이라서 그 뒷날에 저 혼자 비 오는 날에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어요. 1박 2일 될 수도 있고 2박 3일 될 수도 있어서 낮에는 감시하고 밤에는 볼래기 하고.
혼자.
아유, 오늘 저 동생 한 명이랑 같이 가요. 다녀오겠습니다. 고생 다 하십시오.
예, 사장.
야스, 니 어디 갔다 왔노? 야스. 에이, 야스 손. <laughs> 손.
잠시 후 진성 톨게이트입니다.
여수에 도착을 했습니다. 연안터미널 근처인데 배 시간은 2시 반이고 지금 12시 반쯤 됐거든요. 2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식사를 하고 갈 생각입니다. 같이 온 동생이 이곳이 밥이 맛있다 해서 들어가서 식사 함께 하겠습니다. <laughs> 양념게장, 간장게장, 밥국. 추가밥이 이만큼이가. 이거 우동 그릇인데?
밥을 조금 달랬는데
다물 아니 나 모른다.
조금 걸리십시오.
자, 이번 여행의 짐입니다. 이번에는 차를 안 끌고 들어갑니다. 섬에 도착하면 바로 근처에 민박이 있고 낚시도 그 근처에서 걸어 다니는 거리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차를 안 끌고 들어갑니다. 자, 발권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연도 2시로 바뀌었다 시간. 연도 지금 탈 수 있어요. 와, 2시 반 아니었고 2시에요. 아, 연도 무슨 항이고? 역포. 역포. 역포 안 들어간다는데.
버스가 그리 가.
아, 버스가 있어요?
연도로 간대. 그 버스가 있어요, 연도에.
예. 역포로 배가 안 간다는데. 나는 이거 지금 구루마잖아. 이거 버스 어떻게 타? 짐 어찌 실어야 되나? 이거부터 일단 실자. 연도항에 내려가지고 역포마을로 넘어가는데, 원래는 역포항으로도 배가 바로 갔는데 지금은 운항을 안 한다고 하네요. 저희 짐이 많다고 버스비 두 사람이서 10,000원 냈습니다. 10,000원. <laughs> 와, 저 밑에 홈통도 이쁘다. 딱 무늬 포인트인데. 저 밑에 여기가 역포인가 봐. 저희가 가려는 동네입니다. 여기가. 여기 몇 시에 몇 시에 차가 들어와요?
물어보시면 돼요.
톡톡이 여러분, 오늘의 목적지인 여수 연도 역포마을로 왔습니다. 이 마을에서만 놀 거라서 이번에는 차를 안 끌고 들어왔습니다. 버스 기사님이 숙소 바로 앞에 내려주셔서 이건 또 편합니다. <laughs> 1박 2일을 묵을지 2박 3일을 묵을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묵을 민박입니다. 여기 온 이유는 식사, 아마 2인 이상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번 여행 컨텐츠의 컨셉은 주는 밥 먹고 편하게 낚시하고 겨우내 못 봤던 손맛을 실컷 보는 저희 채널의 모토인 즐기는 낚시, 최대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방 크네. 딱 전형적인 민박 느낌. 왜 테레비도 크고 화장실 있고, 식사를 제공해주는 집이다 보니까 주방은 없어요. 주방은 1박에 5만원이고 한 끼 식사가 1인당 12,000원이에요. 전라남도의 음식을 또 먹어봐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짐 정리 좀 하고 조금만 쉬었다가 낚시 나가보도록 합시다. 우리 지금 물이 다 빠져가지고 고양이들도 산책하고 있어요.
<laughs> 저도 여기 주변 둘러보면서 경치 구경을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밤에는 낚시를 어디에서 할지, 내일 낮에 찌낚시는 또 어디서 할지. 아, 그리고 오늘 이 동생과 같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 연도라는 섬의 유경험자입니다. 나름. 예전에 찌낚시 다니던 시절에 갯바위 배로는 내려서 낚시를 해봤었는데 이렇게 섬 마을 안으로 들어온 거는 저도 처음입니다. 오, 여기 정자 좋네. 팻말에는 신발을 벗고 올라가세요 했겠죠. 신발 벗었습니다. 아, 좋다 좋다. 연도를 더 둘러보기 전에 광고 큐! 이 광고 덕택에 전국 여기저기 막 돌아다니는데 크게 부담을 느끼지 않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광고는 서경석님의 인터넷 비교원 최대 128만원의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과 TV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휴대폰 구매 시 또 최대 50만원, 정수기 렌탈 시 또 최대 30만원. 3년이 지난 인터넷을 그대로 집에 쓰고 계신다면 이런 혜택 한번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인터넷 비교원은 23년간 개인정보 보안 사고가 0건입니다. 0건, 0건. 다른 업체에 비해서 개인정보의 안전이 보장이 되는 회사입니다. 60만 명 이상 누적 가입, 지금까지 지급된 현금 사은품만 해도 983억 원이 넘었어요. 서울보증보험 8억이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회사가 망해도 우리 톡톡이 여러분들 사은품은 챙겨 드릴 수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은품 전액을 100% 현금으로 받으실 수 있고, 다른 회사보다 혜택이 적으면 그 차액의 150%를 지급하는 보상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비교원으로 인터넷을 가입을 하고 친구를 소개하면 4만원의 상품권이 신세계 상품권, 인원수 제한이 없습니다. 10명을 소개하면 10명만큼. 생각보다 3년이 지났는데도 그 인터넷을 유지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인터넷 비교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서경석님의 인터넷 비교원이었습니다. 광고 끝! 오, 우와, 이쁘다. 경치 보세요, 경치. 여기가 원래 배가 들어오던 곳이네. 야영치사 음주행위 금지. 여기 안에 홈통 좋네. 나중에 여기 석축 끝에서 낚시를 해도 되겠다. 으쌰으쌰. 아, 좋다 좋다. 야, 포인트 좋네. 다 요사하면 되겠네. 찌낚시는 여기도 좋아 보이고, 이 방파제는 저기 3만디를 넘어와야 돼요. 그러고 싶진 않아. 이 자리에서도 좀 해봐야 되겠어요. 한 사람 딱 낚시 되겠네 여기. 여기서 테트라포트 노리고, 여기 직병 노리고.
아이고, 미역 많이 캐가 오셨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냄새 좋다. 냄새 좋아. 와, 와, 맛있다.
아이들의 뭘 보경해.
자연산 홍합.
와, 이렇게 큰 거 처음 보네.
홍합 사이즈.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생생정보통한다.
아, 시원하네.
아까 그 식당 거보다 이게 더 맛있는데.
맞죠?
<laughs>
그래.
게장 어머니가 담은 거예요. 야, 아까 들어올 때 식당에서 사먹은 거보다 이게 더 맛있네. <laughs> 잘 무십니다. 날씨 춥다. 큰 쿨러랑 구름 하나 여기다 두고 요거만 들고 갈 거예요. 요거. 혹시나 이제 여기 많이 차면 뽀로로 와서 여기 쿨러에 채워 넣는 그런 전략입니다. 저까지 물이 엄청 차올랐네. 몇 시가 만조지? 만조가 11시. 물이 더 든다는 소리네. 오늘 열물. 일단은 집어드는 먼저. 아까 숙소에서 미리 채비를 해놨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장비는 볼락 전용대 76UL대에다가 속이 비어있는 tubular tip, 릴은 1000번 S에 라인은 4합사 0.2호, 리더 라인 목줄이죠. Fluorocarbon 0.85, jig head 1g에 1.5인치 스트레이트 타입의 soft bait. 요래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아, 이거는 앉을 수도 있고 좋네. 라이징 한다. 갯바위에 바짝 붙어있네. 어싸. <laughs> 15는 되겠다. 일단 니도 고향 앞으로. 갯바위 앞에 다 있네. 그럼 요 많겠네. 일단 어떻게 잡는지는 알았고 멀리 던질 필요가 없네요. 발 앞에 요 다 있어. 많기는 많은 것 같다. 요거는 15.5. 요게 요래 보여도 이게 15cm가 넘어요. 제가 자를 만들어 왔거든요. 요게 15.5cm 나와요. 보이시죠? 손 길이는 별로 안 긴데 손이 두툼해요. 그래서 고기를 잡고 있으면 좀 작아 보이죠. 요만한 게 15.5cm예요. 일단 이도 고향 앞으로. 하여튼 고기는 여기 발 앞에 다 있네요. 발 앞에 던지고 톡 톡. 이러면 그냥 올라와요. <laughs> 많기는 많네. 고향 앞으로 톡톡. <laughs> 이건 좀 괜찮다. 킵 되겠다. 야, 들어가 있어. 그래. 킵 되나? 15 안 되겠다. 저 멀리 고향 앞으로.
요거는 킵 되겠다. 호호, 들어가 있어. 라이징을 하는데 볼락들이. 어이, 손맛 좋아라. 어이구, 씨알 괜찮네. 가만히 있거라. 들어가 있어. 손맛 원 없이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겨우내 많이 못 봤던 손맛을 연도 들어와서 실컷 보고 가겠어요. 재밌네. 와, 씨알 좋다 이거. 와, 와, 씨알이 좋아지고 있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씨알 좋아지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 있어. 좋았어. 작나? 크나? 어이, 재밌다. 개 하나 졌다. 오, 씨알 좋아졌어요, 여러분. 들어가 있어. 빵빵하네 이놈들이. 어떻게 잡는지 다 알았어. 오, 씨알이 좋아지고 있어, 좋아지고 있어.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그래, 볼락 낚시는 이래야지. 들어가 있어. 드디어 이 손맛의 갈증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회수하는데 물었어요. <laughs> 보너스 볼락. 씨알 괜찮아요. 들어가 있어. <laughs> 이거 지금 발밑에 펴가지고 라이징하고 난리라. 아유, 등등한다. 그래. 그렇지 그렇지. 입을 여시오. 들어가 있어. 발밑에 요 딱 그냥 탁 탁 그냥 이러고 있으면 물어요, 지가 와서. 아버지 이 정도 흔들어주고. 어이, 그래도 다 킵 사이즈는 나온다. 들어가 있어. 아, 빠졌다. 안타깝구만. 그래. <laughs> 어? 아, 고향 앞으로. <laughs> 라이징 하는 놈들 꼬시 볼까요? 삭삭. 이거 가만 보고 있으면 퍽퍽합니다. 어우, 씨알 괜찮다 이거. 오, 씨알 좋다. 오, 야, 니는 빠지면 안 되겠다. <laughs> 들어가 있어.
일로 오십시오, 형님.
내항에?
예, 볼락이 라이징하고 난리 났습니다.
아, 알았어.
예.
응. 야, 동생이 요 뒤에 넘어가 있는데 라이징을 하고 난리가 났대요. 근데 요도 잘 나오는데. 이동해 봅시다. 포인트로 옮겨 가지고 새로운 곳에서 또 손맛 한번 봅시다. 우리 짐이 좀 많아 가지고 저는 한번 옮길 때마다 힘들어요, 여러분. 어이, 그래도 많이 채웠다. 그래도 한번 이동해 보자.
이 조명 때문에 또 안 물 수도 있지. 포인트로 옮겨왔습니다. 잘 문다네 여기가. 한번 해봅시다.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야, 바로 나오네. <laughs> 들어가 있어. 아, 이거 진짜 느나느나네. <laughs> 들어가 있어. Stop and go twitching. 아, 와. <laughs> 이거 완전 난리 났네. 야, 씨알도 괜찮다. 여기 한 18 정도 될 거예요. 18 가까이 나오죠? 들어가 있어. 아, 두레박을 옆에 두고 쿨러 위에 앉아 있어야 되겠다. 그럼 더 편하잖아. 아유, 좋네. 이러면 되겠다. 세상 편한 낚시구만. <laughs> 아, 뭐 이런 데가 다 있노. 가만히 있어. 들어가 있어. 아유, 웃긴다. 짜라라라짜라. 17에서 18 정도가 평균 사이즈. 들어가 있어. 아, 그냥 1타 1피네. 와우. 있으면 잡지, 있으면 잡지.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빠른 리트리버에 반응하면 제일 재밌긴 하다. 야, 이거 좋다. <laughs> 신기하다. 들어가 있어. <laughs> 들어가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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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들어가 있어. 와, 라이징 많이 하네. 들어가 있어. 아, 손맛 좋다. 어우어우어우어우. 진정한 1타 1피 느나 느나. It's 볼락구 타임. 들어가 있어. Retrieve stay. 톡톡 스테이. 왔다. 오호호 오호호. 들어가 있어.
응. 다 왔다. 바람이 서늘해졌다. 바람이 서늘하면 또 떠오르는 노래가 있죠, 여러분. 바람이 좀 서늘해진 늦은 밤, 너라는 추억들을 데려와 널 잊어보려고 힘겹게 밀어낸 기억이 다시 내 곁을 맴돌아. 볼라구가 내 곁을 맴돌아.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원 없이 않겠다 진짜. 으쌰. 들어가 있어. <laughs> 들어가 있어. 와, 다 이것도 이제 거의 다 찼네. 물을 조금 빼고. 일단 반 넘게 찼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고향 앞으로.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아따, 또 많이 모있다. 한 바게스 가득. <laughs> 물 빼고. 진짜 원 없이 낚아본다. 와. 야, 내 쿨러 거의 다 찼는데. <laughs> 많이 잡았지?
응?
<laughs>
벌써 거의 다 쳤는데.
그러니까 지금 얼음 하나도 없어. 밑에 얼음도 없이 이만큼이라. 일단 한 바켓스만 더 채워보자.
반바켓스밖에 안 돼.
<laughs> 대박. 입질은 또 계속 들어와. 떵떵 산다. 와. 가자. 너가 다 집에 가자. 새벽 4시가 다 됐거든요. 오늘 아 진짜 원 없이 낚시하고, 저는 이제 쿨러에 고기가 더 들어갈 자리도 없습니다. 이 정도면 뭐 성공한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따뜻한 데서 좀 자야 되겠습니다. 춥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싱싱 부었죠? <laughs> 식사를 가시다. 배고프다. 요게 우리가 잡은 볼락인가?
자네들이 볼락이 적거는 한 마리 더 줄까?
네.
아유, 충분합니다.
엄청 맛있게 잘 구워주셔가지고 맛은 좋네. <laughs>
두 마리씩 더 먹어야 우리 어?
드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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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충분해.
미안해서 가져갈까?
충분해. 이것도 다 가도 돼. 응.
충분합니다.
이것도 드시라고. 이것도 더 드시고 더 드셔.
뭐?
우리 저만 충분하거든요.
여기다 있어야
한 마리씩 더 드시고 그래야 딱 맞아. 두 마리, 두 마리. <laughs> 너무 고소하게 잘 구워주셨다. 네, 여러분 이제 밥 다 먹고 어제 보여드렸던 갯바위 가서 찌낚시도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바람이 조금 부네. 아, 이쁘다 이뻐. 이야, 이 집을 들고 이거 올라갈 거 생각이 깝깝하네요. 깝깝해. 이건 매고. 으쌰으쌰으쌰. 됐다 됐다. 아이고 대라. 덥다 더워. <laughs> 뜰채, 낚싯대, 솔채 됐어. 미끼는 베크릴과 쏙. 뜰채는 항상 준비. 밑밥을 좀 쳐놓읍시다. 한 10숟가락 치놔야 돼. 좌우 전후. 감시야 온나 온나. <laughs> 오늘 세릴 개봉. 릴 잘못 갔다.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laughs> 깜짝 놀래네. 오늘 세릴이거든. 세릴. 시마노 BBX 테크늄 파이어 블러드 윤성정품. <laughs> 낚싯대는 1-500T, 릴은 3000번, 라인은 floating 타입 2.75호. 영상으로는 안 보여드렸지만 긴꼬리 뱅에돔 손맛을 좀 보고 왔어요. 와, 손맛이 아주 그냥 지인들하고 같이 가서 노는 자리인데 촬영을 하기가 불편해서 혼자만 좀 즐기고 왔습니다. 구슬 하나 넣고 찌 넣고 수중찌 넣고 쿠션 고무 하나 넣어주고 도래 요래 놔고 이제 낚싯대를 피는 거죠. 오늘 목줄은 1.75호. 수심이 얼마나 나올라나. 좁쌀봉돌 비 하나 물려주고 바늘은 감성돔 4호.
수심 재보자. 이제 얼추 맞아졌어요. 조금만 줄여서 하면 되겠다. 첫 미끼를 한번 끼워볼까요? 아우 설레라. 됐어. 모든 준비 끝. 됐어 됐어. 조류가 꼼짝을 안 하네요. 좌든 우든 좀 가면 좋겠다 조류야. 아니면 뻗기라도 하든지. 제발 쏙 한번 끼워볼까요? 자, 요렇게 쏙을 한번 끼워봤습니다. 가자. 나이스. 아, 나이스 샷. 찌가 좀 수상했는데 뒷줄을 싹 당겨볼까. 더 시원하게는 안 내려가네. 오지게 멀리 날아가네. 한 마리만 물어도. 여기 이제 연도 들어오기 전에 민박집 사장님께 전화를 걸었어요. 그때 첫 마디가 뭐였냐면 요즘 감성돔 안 잡힌다고 오지 말라 하더라고요. <laughs> 고기 없다고 오지 말라 하더라고요. 약간 11시. 바람에 찌가 밀려올 뿐이다. 에이구 뭐 물든가 말든가 모르겠다. 좀 앉아 놀자. 와, 물 진짜 많이 빠지네 여기. 아이고, 숭어 막 난리 났다. 그래, 숭어 너그라도 많이 먹고 많이 커라. 음섬섬섬. 끝, 끝, 끝. 와, 진짜 생명체 하나 못 봤다. 와, 뭐 선 이런 일이. 쓰레기는 딱 챙겨 넣고 안경 바꿔 끼고 갑시다 갑시다. 감시 없다. 오래간만에 아주 전투 낚시를 했더니 삭신이 쑤십니다. 삭신이. <laughs> 지금 시간이 애매해서 밥도 못 먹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후딱 짐 챙겨서 버스 타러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3시 5분이거든요. 버스가 3시 반에 지나간다고는 했는데 이 버스를 놓치면 또 하루 더 있어야 돼. 그래서 좀 일찍 나와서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경상도에서는 머구라 합니다. 머구. 전라도에서는 뭐라 해요?
여기도 먹고.
여기도 머구?
먹고.
이 들고 오늘 여수 나가세요.
아, 보내.
이게 다 머구예요?
어, 먹고.
<laughs> 땀 많다.
오늘은 4,000원 냈네요. 집 많다고 1,000원 더 드렸어요. 어제는 아주머니들한테 당했고. <laughs> 섬에서 버스 타는 건 좀 재밌다. <laughs> 여러분, 나가는 배표는 남면 연도리 사무소, 여기서 배표를 끊고 다시 배를 타야 돼요. 아이고 힘들다. 오후 4시 반. 여수 도착해서 밥 한 끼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배가 너무 고파요. 요거 꽃게탕 정식 이거 먹고제. 맛있겠다. 가자 가자. 저 안에 자리 있네. 양념게장, 간장게장, 꽃게탕. 이제 여수 시내로 나와서 마지막 한 끼를 먹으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좀 마음을 먹고 갔어요. 실컷 잡으려고. 쿨러도 큰 거 챙겨가서 뚜껑이 닫힐 듯 말 듯 진짜 막, 이제 돌아가서 또 열심히 편집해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즐거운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드디어 밥 먹는다. 이거는 저희 아내 뇌물입니다. 뇌물. <laughs>